이렇게 XCIENT PRO는 주행과 관련된 다양한 업데이트가 있었는데 운전자를 위한 개선도 당연히 있어야겠죠. 사실 트럭은 말이죠, 무거운 짐을 싣고 매일같이 거친 진동을 견디며 달려야 합니다. 그래서 XCIENT PRO는 우선 이 cab에 full floating cab air suspension을 적용해서 노면에서 발생하는 거친 진동을 걸러줍니다. 그리고 E3 시트가 다시 한번 진동을 걸러주죠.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. XCIENT PRO는 노면 진동을 원칙적으로 거르기 위해서 이 후축과 함께 전축에도 에어 서스펜션을 적용했습니다. 덕분에 거친 노면이나 과속 방지턱에서도 세단처럼 품위 있는 주행 감각을 잃지 않았죠. 그런데 말이죠, 승차감만 개선된 게 아닙니다. 에어 서스펜션을 전자적으로 제어하는 ECAS 덕분에 이 상하차 시 최적의 높이로 차고를 조절할 수도 있죠. 그리고 공차 및 적차 상태 모두 일정한 차고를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. 이 기능은 말이죠, 리모컨을 통해서 간단하게 조작이 가능합니다. 게다가 각 축에 전해지는 하중을 측정하기 때문에 차량 하중 관리도 확실히 편하죠. 편리함을 이야기하면 블루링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. 원격 시동부터 화물차라서 더 중요한 이 타이어 점검까지 운행에 필요한 시간은 줄이고 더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이 블루링크야말로 XCIENT 유저만이 누릴 수 있는 혜택이죠. 끝으로 차량 유지관리 부분에서도 XCIENT PRO는 한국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LED 램프라든지 새로운 브레이크 시스템, E3 시트도 유지관리 비용을 줄여주지만 이 엔진의 내구성이야말로 유지 비용은 물론 운휴 손실을 줄여주는 엑시언트만의 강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주행거리 상관없이 5년간 엔진과 동력 전달 부품을 보증하기 때문에 타면 탈수록 이득이죠. 자, 그럼에도 말이죠, 운행시간과 주행거리가 많은 화물차는 정비와 수리가 필요한 시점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때는 말이죠, 이 촘촘한 현대자동차 서비스 네트워크가 여러분의 비즈니스 파트너가 되어드립니다. 급하게 수리나 정비가 필요하다면 긴급 출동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. 어디에 계시든 현대자동차 서비스팀이 찾아갈 겁니다. 하루라도 빨리 수리를 마치고 일터로 복귀해야 할 때 야간에도 예약을 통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나이트 케어 서비스도 함께 운영 중입니다. 이렇게 전국 어디든 믿을 수 있는 파트너가 함께하니 이보다 더 든든할 수 있을까요?